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네, 오늘은 삼월 이십일일, 이십일일 월요일이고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아, 열심히 공부하기 위해서 전대건의 문장, 영어 한 문장 열심히 어, 만들고 있습니다. 아, 먼저 주말들 잘들 보내셨는지 모르겠네. How was your weekend? 자, 어떻게 잘들 보내셨, 잘들 보내셨겠죠? 잘들 보내셨을 거라 생각하고요. 먼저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 두 가지 간단히 복습하면서 오늘의 전대건 영어 한 문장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배웠던 문장 뭔지 기억나시고 꼭 써보셨는지 모르겠네요. And I hope you, I hope you guys did it. 좀 꼭 써보셨었으면 좋겠고요. So, 그래서 지난 시간에 했던 거 간단히 복습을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뭐였는지 기억나시나요? 첫 번째 문장 한글로 하면은 어느 쪽이건 간에 이걸 하건 이걸 하건 어느 쪽이건 간에 나한테는 별 차이가 없을 정도의 영어 표현이었고요. 그래서 영어로 하면은 어느 쪽이건 간에 either way, 어느 쪽이건 간에 either way, 나한테는 별 차이 없어. It makes no difference to me. 어느 쪽이건 간에 either way, 이거 나한테는 별 차이 없어. It makes no difference to me. 합치면은 either way, it makes no difference to me. Either way, it makes no difference to me. 정도의 표현이 있었고요. 두 번째 표현, 자세한 건 나도 몰라 정도의 표현이 있었죠. 그래서 뭔가를 야, 니 그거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아나? 라고 물어봤을 때 아, 자세한 건 나도 몰래. 뭐 모르겠어. 라고 말씀하시고 싶으실 때 쓸 수 있는 표현, 영어로 하셨을 때 잘 뭐 나는 잘 모르겠다. I don't know. 자세한 건 the details. 나는 모르겠다. I don't know. I don't know. 자세한 것 the details. 합치면은 I don't know the details 정도의 표현까지 지난 시간 표현 간단히 복습을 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표현 두 가지도 야무지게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표현은 제가 뭘로 할까 하다가 일단은 뭐 또 아무래도 우리가 지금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게 정말 쉬운 말이지만은 우리가 잘 못 쓰는 말들을 연습해 오고 있잖아요, 주로. 그래서 첫 번째는 또 맛에 대해서 설명 묘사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야, 그 맛, 그 뭐, 아, 내 어, 예를 들어서 뭐 친구가 야, 내 어제 뭐 어디 가갖고 맛집 가갖고 내 그거 먹고 왔다 해가 막 이렇게 자랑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반응이 첫 번째 반응이 뭐죠? 그게 맛있었나 정도의 딱 표현이죠. 그래서 맛있었나라는 표현을 할 때 물론 표현이 많겠죠. 그래서 뭐 was it great? 뭐 was it delicious? 아니면 뭐 was it 뭐 그런 식으로, 예, 지금 딱 생각나는 거지. Was it great? 아니면 뭐 was it 뭐 awesome? Was it delicious? 뭐 정도의 표현이 있을 텐데 이런 표현들 말고 또 다르게 물론 맥락은 비슷한데 또 다르게 쓸 수 있는 표현을 한 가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한글로 이제 의미상 던지는 이제 뉘앙스는 그거 맛있었나? 그 맛 어땠었나? 맛있었나 정도의 표현이고요. 영어로 수수수 뱉으면 이렇게 됩니다. 어떻게 되냐면은 What did it taste like? What did it taste like?
What, what did it, did it taste, taste like? What did it taste like? 그래서 직역하면은 what did it, 그게 어땠냐, taste like, 어떤 맛이었냐, 맛있었냐 정도의 표현이 된다는 거 아시죠? 그래서 이 덩어리 자체를 맛있었니 정도로 그냥 의미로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되게 문장이 쉬우니까는 taste like이 어떻게 맛이 나다, 어떤 맛이 났었니, 즉 맛있었니 정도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쉬우니까는 한 덩어리로 곧바로 그냥 쑥 던지고 쑥 빼는 연습을 하고 곧바로 여러분들 턴으로 넘겨볼게요. 아시겠죠? 준비되었죠? 해볼게요. 제가 먼저 해볼게요. 그 맛있었나? 영어로는요? What did it taste like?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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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맛있었나? 영어로는 What did it taste like? 그 맛있었나? 영어로는 What did it taste like? 그 맛이 어땠어 정도의 표현인데 이제 맛있었나 정도로 또 같이 의역하는 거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맛이 어땠어? What did it taste like? 직역하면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What did it taste like? 다시 한번 하면은 직역을 하게 되면은 맛이 어땠어 정도고요. 또 뭐 의역을 하거나 좀 더 쉽게 받아가시려면은 맛있었어 정도의 뜻으로도 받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번만 더 해보면요. 맛있었나? 맛이 어땠어? 영어로는 What did it taste like? 정도로 한다는 거. 아시겠나요? 자, 이번엔 여러분들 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무지게 한번 잘들 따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덩어리 곧바로 던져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어로 대답해 보세요. 아시겠죠? 갑니다. 그거 맛이 어땠어? 그 맛있었나? 똑같은 거죠? 그거 맛이 어땠어? 마지막이요. 그 맛있었나? 잘하셨어요. 제가 정리해보면요. 그거 맛이 어땠어? What did it taste like? 그거 맛있었어? What did it taste like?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표현. 그리고 뭐 대답을 하시려면은 뭐 it was great 아니면 뭐 it was awful. 아, 정말 honestly 정말 제대로 말할 좀 좀 내 솔직히 말하면 honestly it tasted awful. 맛이 진짜 하, shut the fuck. 어우, 진짜 파이래 파이래. It wasn't for me. 내 입에 안 맞았었나 봐. 정도까지 같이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skit을 만들어 보면은 어, what did it taste like? 야, 그거 맛이 어땠어? 맛있었어? 라고 신고 물어봤을 때 honestly 솔직히 it was awful. It tasted awful. 맛이 진짜 별로였어. 꽝이었어. I think it wasn't for me. 내 입맛엔 별로 아니었던 것 같아. 정도까지 첫 번째 표현 알아가시고요. 두 번째 표현은 뭐냐면요. 여러분들 왜 요즘에 보면은 스마트폰을 많이 쓰기 때문에 요금제 보면은 왜 스마트폰 요금제 하면서 뭐 뭐죠? 뭐 그 에스케이는 뭐 T, 아, 올인원 요금제고 또 케이티는 저는 케이티 쓰는데 케이티는 뭐 이제 뭐 그 있잖아요. 그 뭐지? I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있잖아요. 그 쓰는데 그래서 한, 제가 이제 이 두 번째 표현 한글로 뱉으면 뭐냐면은 어, 어떤 요금제 써? 너 어떤 요금제 써? 정도의 표현이고요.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인 것 같아서 제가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핵심이 되는 건 뭘까요? 그렇죠. 요금제 정도의 단어를 영어로 알아야겠죠. 그래서 요금제라는 단어가 영어로는 call plan, 통화 계획이란 뜻이죠. 그래서 call plan이 요금제라는 거 알아가시고요. 그래서 너 어떤 요금제 써? 라는 문장 영어로 수수수 뱉어보면요. 이렇게 됩니다. 어떻게 되냐면요.
What kind of, what kind of call plan are you on? What kind of call plan are you on? What kind of call plan are you on? 정도 표현이 되겠습니다. 잘라서 한번 의미상 해보면요. What kind of call plan? 자, 어떤 종류의, what kind of, 어떤 종류의 call plan, 어, 요금제를 are you on? 그러니까 어디, 그러니까 네가 있냐? on이라는 거 전치사 뜻 자체가 뭐 on the table 하면 책상 위에라는 뜻이 되잖아요. 그래서 아, 그, 그 뭐야, 탁자 위에라는 뜻이 되잖아요. 그래서 on 그 전치사 뉘앙스 자체가 어디 위에 있냐, 어디 위에 있다 정도의 뉘앙스거든요. 그래서 are you on? 네가 어떤 요금제 위에 있냐는 말은 즉 다시 말해서 어떤 요금제를 쓰느냐 정도의 뜻으로도 바꿔서 쓸 수 있겠죠. 어떤 개념인지 아시겠나요? 자, 그래서 제가 한번 다시 이 덩어리를 가지고 두 덩어리 잘라서 한번 연습을 해볼 테니까 듣고 곧바로 여러분들 턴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었죠? 갑니다. 음, 어떤 종류의 폰 요금? What kind of call plan? 너 써? 위에 있어? Are you on? 어떤 종류의, 니, 어, 니 어떤 종류의 요금제? What kind of call plan? 니 쓰노? Are you on? 한 번만 더요. 어떤 종류의 폰 요금? What kind of call plan? 니 쓰노? 니가 위에 있노? Are you on? 합쳐보면요. 니 어떤 종류의 폰 요금? What kind of call plan? 니 쓰노? Are you on? 니 어떤 종류의 폰 요금? What kind of call plan? 니 쓰노? Are you on? What kind of call plan are you on? 정도가 되겠습니다. 아시겠나요? 자, 이번엔 이 덩어리 그대로 여러분들 턴으로 한번 해볼게요. 덩어리 그대로 던져드릴 테니 꼭 입을 열어서 이렇게 따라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갑니다. 니 어떤 종류의, 니 어떤 종류의 휴대폰, 니 어떤, <laughs> 니 어떤 종류의 요금제, 죄송해요. 니 쓰노? 니 어떤 종류의 폰 요금, 요금제? 니 쓰노? 마지막에 집중해서 한 번 더. 니 어떤 종류의 폰 요금? 쓰노? 합쳐보면요. 니 어떤 종류의 폰 종류? 폰 종류가 아니고 폰 요금. 쓰노? 니 어떤 종류의 요금제? 쓰노? 정리해볼게요. 니 어떤 종류의 요금제? What kind of call plan? 니 쓰노? Are you on? What kind of call plan are you on? What kind of call plan are you on? 정도의 표현까지 한번 배워봤습니다. 자, 오늘 배웠던 표현 두 가지 간단히 복습하고 오늘의 표현 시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배웠던 표현 뭔지 기억나시나요? 그거 맛이 어땠어? 친구가 뭐를 먹어, 뭐 맛있는 거 먹고 왔다고 개자랑할 때, 야, 그거 맛이 어땠어? 정도로 물어보실 때 쓰실 수 있는 표현. 영어로 어떻게 한다 그랬죠? 그렇죠. How did it taste like? 아, 죄송해요. 그때 how did it taste라는 뜻도 있고, 오늘 배웠던 표현은 what does it, what did it taste like? 맛 어땠어? What did it taste like? 맛있었어? What did it taste like? 뭐 여기에 이제 같이 외우실 때 쓰실 수 있는 거 제가 간단히 말씀드렸었죠. 어, 솔직히 말하면 맛 별로였어.
Honestly, it tasted awful. 꽝이었어. I guess it wasn't for me. 내 입맛은 영 아니었던 것 같아. 표현까지 했었고요. 두 번째 표현 방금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어떤 요금, 어떤 종류의 요금제 쓰세요? 정도의 뜻이고요. 쉽게 외워서 두 덩어리 잘라서 했었죠. 그래서 첫 번째 덩어리 어떤 종류의 요금제 What kind of call plan 니 쓰노 are you on? What kind of call plan are you on? What kind of call plan are you on? 정도의 표현까지 오늘 표현 간단히 한번 복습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 표현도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표현이라고 장담하거든요. 그러니까 꼭 써보셔야 이십사 시간이 지나기 전에 꼭 써보셔야 여러분들 표현이 된다는 거 꼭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으니까요. 아, 계속 잘 따라와 주시고요. 아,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한 네, 전대건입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내일도 더 좋은 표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